MBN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면서 경연대회 내내 1등을 차지한 가수 황영웅은 15일 오후 6시에 앨범을 발매하면서 신기록을 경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터 차트 기준 30만 장을 넘어섰으며 황영웅이 첫 앨범 발매가 시작되며 다양한 신기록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첫 정규 앨범은 발매 날인 15일 오후 9시 기준 황영웅 공식 팬카페 기준으로 88억 2천여만 원을 넘어섰으며 장수로는 62만 6,209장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6일 이미 56만 장을 넘어서며 한터차트 골든패를 넘어섰고 지난해 첫 미니 앨범도 50만 장을 넘어서 한터차트 기준 골든패를 수상했으며 올해도 2년 연속 한터차트 골든패 수상을 넘어선 것입니다. 지난 15일 오후 9시 기준으로 일반 공구 합계는 13만 3,085장이며 기부 공구 합계는 49만 3,124장에 이릅니다. 도합 15일 오후 9시 기준으로 62만 6,209장을 넘어섰습니다. 황영웅의 소속사는 현재 코엑스 K타운 포유에서 황영웅 팝업 스토어를 16일부터 진행하고 있으며 오는 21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당초 77만 장을 목표로 했지만 황영웅이 팬들에게 지금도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며 목표량을 61만 장으로 수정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팬들은 해외에서도 앨범 구매에 참여하며 현재 62만 장을 넘어서 63만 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최근 인기 가수들도 공연장을 채우기가 힘들지만 황영웅은 지난 봄날의 고백 콘서트도 전회 매진을 이뤄내며 가요계의 새로운 다크호스로 등장했습니다. 한편 황영웅 첫 앨범 소식은 지난 15일 오후 9시 기준으로 이미 목표치인 61만 장을 넘어서며 62만 6천 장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과 인도네시아, 볼리비아 등 다양한 나라에서 팬들의 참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